자, 자연수 n에 대하여 에이엔과 비엔의 집합을 다음과 같이 조건제시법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에이엔이라는 집합은 x를 원소로 갖는데 그 x가 뭐냐? n 이하의 소수랍니다. N 이하의 소수를 원소로 갖는 집합을 에이엔이라고 했고요. 자, 비엔은 뭐냐? x bar x, x를 원소로 갖는다라는 거죠. x가 뭐냐? x는 n의 양의 약수, n의 양의 약수를 원소로 갖는 집합을 비엔이라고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 기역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삼과 비사의 교집합의 값을 구하고 과정을 서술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에이삼 예, 보죠. 음, 어려워하지 마시고 n에다 삼 넣으시면 되죠. 그러면 삼 이하의 소수가 되죠. 예, 소수라는 게 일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예, 수를 소수라고 하죠. 어, 아니면은 뭐 약수가 두 개뿐인 거 이렇게 보셔도 되겠고요. 그러니까 이랑 삼이 되는 거, 삼 이하 중에서 소수인 거는 여기 두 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사는 뭐야? n에다가 사 넣어 보시면은 사의 양의 약수 이렇게 되죠. 그럼 사의 양의 약수는 일, 이, 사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에이삼의 집합과 비사의 집합의 교집합의 원소는 어떻게 될 거냐? 그러니까 여기도 들어가 있고 여기도 들어가 있는 거 이가 예, 공통으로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역은 음, 예, 원소를 이를 갖는 집합이 교집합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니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A n이 에이엔 플러스 일에 포함되어 있음의 옳음을 증명하고 그 과정을 서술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에이엔에 속해 있는 원소들이 에이엔 플러스 일에 다 들어가 있는 걸 보여라, 뭐 이런 거죠. 자, 그러면 에이엔의 원소를 적당히 하나 잡도록 하겠습니다. 음, A를 에이엔의 원소로 잡았습니다. 자, 그러면 어, A는 n 이하의 소수가 되겠죠. 에이엔의 원소가 뭐냐면 n 이하의 소수들이 에이엔의 원소란 말이야. 근데 그 중에 하나를 A로 잡았어. 그러면 A는 n 이하의 소수 중에 하나겠구나 라는 거고요. 그럼 일단 A가 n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n 이하의 소수 중에 하나를 A로 잡았으니까. 자, 되시죠? 그래서 A는 n 이하이면서 어, 소수가 되고 있을 겁니다. A는 소수이다.
자, 근데 어, 우리가 지금 보여야 되는 거는 an 플러스 일에도 a가 들어가 있을 거냐, 뭐 그런 거죠. 어, 근데 a가 n 이하입니다. 그럼 a가 크겠어? n 플러스 일이 크겠어? A가 n보다 작거나 같대. 그럼 n 플러스 일보다는 당연히 a가 작겠죠. 자, a가 n 플러스 일보다 작다 이죠. 그리고 a는 위에서 소수이다 라고 예, 가정을 잡았습니다. 그쵸? 자, 그러므로 a가 n 플러스 일보다 작고 a는 소수이므로 a는 n 플러스 일 이하의 소수 중에 하나다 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죠. 자, 되나요? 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일단 가정을 어떻게 잡았냐면은 어, A를 에이엔의 원소로 잡았습니다. 그 말은 A가 n 이하이면서 소수다라는 거죠. 그냥 여기 있는 거 그대로 이제 기호로 나타낸 것 뿐입니다. A가 n 이하이면서 A는 소수이다. 그렇게 지금 잡은 거죠. 그렇다는 얘기는 A는 당연히 n 플러스 일보다는 작다일 것이고 A는 여전히 소수이고 있을 거겠죠. 자, 그러므로 an 플러스 일의 원소이기도 하다라는 겁니다. 왜? an 플러스 일이 뭐냐? n 플러스 일 이하의 소수죠. 근데 얘는 n 이하의 소수잖아. 그럼 당연히 n 플러스 일 이하의 예, 소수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시작이 뭐였어? 에이엔의 원소인 걸로 시작을 했잖아요. 그쵸? 근데 알고 봤더니 결국 an 플러스 일의 원소이기도 하다가 되는 거죠. 그러므로 에이엔에 있는, 에이엔에 속해 있는 원소들이 an 플러스 일에도 속하고 있다가 되므로, 그러므로 에이엔은 an 플러스 일에 포함이 된다. 이렇게 봐주실 수가 있겠다라는 겁니다.